쿠루루루루루 쿠루루루루. 아이고, 벌떡. 오늘은 애완동물을 사러 가는 날. 좋았어. 이제부터 돈을 가지고 애완동물을 사러 가야겠군. 아, 맞다, 맞다. 아니다. 랄랄랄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여기가 동물 가게. 어디 구경 좀 해볼까? 좋았어. 여긴 강아지가 있구만. 여기는 도티님처럼 생긴 오징어가 있네. 도징어인가? 여긴 오셀로 고양이. 오, 아긴 줄 알았네. 얘네들을 결혼, 그, 뭐냐. 얘네들이 좀 귀엽긴 하다. 좋았어. 그럼 이제, 닭. 알을 쌌네, 얘네들은. 오, 귀엽다. 얘네들은 딱 봐도 돼지인 것 같네. 뚱뚱한 게. 진흙탕도 있고. 소. 소는, 얘는 아무것도 없네. 그냥 갈색소. 뭐야? 아저씨 오늘 책 샀잖아? 망했다. 일단 구경이라도 하고 가야겠다. 여기 고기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봉어가 있구만. 엄마가 그랬는데 땅을 보면서 가라고 그랬어. 여긴 앵무새. 여긴 토끼가 있네. 귀엽다. 여기는 말인가? 라마 같네. 라마. 라마로 하자. 너는 북극곰이구나. 귀엽다. 북극곰. 일단은 뭐야? 여기 어? 어? 이게 뭐야? 와, 들어가지 못하게 해놨네. 아이고, 부셨다. 아니, 누가 부셨을까? 난 아무것도 모르겠네. 아무것도 모르겠다. 우와, 여기 돌고래 있다, 돌고래. 얘네들 점프하던데. 너희들 점프는 안 하니? 점프해봐. 여기 알을 밟지 마세요라고 써있네. 여기에 알이 있다는 소리군. 오, 거북이 두 마리. 그리고 저긴 알. 제가 낳았나 보네. 뭐야, 여기 아주 친절하게 탁자도 있잖아. 탁자가 있네. 좋아, 이제 가봐야지.
돈만 내고 가면 될 거 아니야. 돈만 내고 가면 될 거 아니야. 좋았어. 나는 뭘 살까? 강아지를 2마리 사야겠다. 이거 보니까 강아지가 아니라 늑대잖아. 한 마리 사야겠다. 목줄은 집에? 아니다. 강아지 그냥 2마리 사자. 10마리. 오, 끝. 돈 내기가 좀 아깝네. 아니야, 그래도 돈은 내야지. 다이아몬드 8개. 흑, 흑, 흑. 어쨌든 늑대 가지고 집으로 가야지. 딸깍. 자, 이제 관계자 이런. 상관없지 뭐. 어차피 난 도둑이 아니지니까. 난 도둑이 아니야. 왜냐? 돈을 내고 갔잖아. 나는 도둑이 아니야. 내 충성스러운 늑대. 아, 늑대야, 너 나오면 안 돼. 안 되겠다. 목줄로. 얘네들 왜 말을 안 들어? 목줄을 왜 안 맸지? 아, 맞다, 맞다. 늑대는 뼈를 좋아해서 뼈로 길들여야 된다고 했는데 내가 실수로 뼈를 안 사고 왔네. 하지만 나는 다이아몬드 하나가 있지. 그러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서 다이아몬드로 뼈를 사면 끝! 아저씨가 출근하신 게 다행이네. 이 정도만 가져가자. 양심적으로. 아저씨 다이아몬드 하나 드릴게요. 잠깐만. 아저씨 퇴근하시면 이거 모를 거 아니야?
크크크. 좋았어. 이제 이 뼈로 길들이기만 하면 돼. 야, 너네도 우리 집으로 오고 싶으면 와라. 이 뼈 줄게. 애들이 뼈를 보고 어떻게 할까? 아, 야, 가만히 있어. 오케이. 야, 너도 나와. 오케이, 앉아. 네가 좀 늦게 네가 더 늦게 길들여졌으니까 너는 둘째로 해. 제가 첫째. 옳지, 잘했어. 내가 뭐라고 밥을 나중에 내일 줄게. 그럼 안녕 얘들아. 아니다. 일단 공부하고 자야지. 공부가 좋았어. 아유. 어느 날 우리 집에 어떤 한 용이 살았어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앞에 조금 있던 조금 연극처럼 좀 해봤는데 연극이 좀 이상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이렇게 날아다녀서 보여드릴 겁니다. 일단 여기는 제 박이 제가 만들었는데 좀 이상해요. 그리고 저기 옆, 앞, 저기에 있는 저기에 있는 집은 동물가게. 자, 옆집은 제 집 저 뒤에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는 아까 거북이들 살던 집입니다. 어쨌든 재밌게 보신 분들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